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지에이의 기준 어, 보험몬스터 한다오입니다. 보험으로 십억 이상 모은 설계사의 다섯 가지 성공의 법칙. 아, 네 번째 시간, 습관과 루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앞서 시간 동안 꿈을 갖고 꿈의 길을 찾아라. 그리고 그 꿈의 길을 걸을 때 원리 원칙을 반드시 지켜라. 세 번째, 꿈의 길을 걸으면서 원리 원칙을 지키면서 계속 나 자신을 평가하고 나 자신을 checking하라고 했습니다. 어, 네 번째는 좋은 습관을 만드는 루틴을 만들어라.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네 명을 만나는 거를 원초적인 목표로 했어요. 사실 정확히는 주에 스물다섯 명 정도를 만나는 게 목표였습니다. 물론 당연히 두 명 만날 때도 있지만 일곱 명 만나는 날도 있고, 그래서 사실 평균적으로 스무 방 이상을 주 한 것 같습니다. 계속 십 년, 십오 년 동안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관리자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많이 듣, 듣게 됩니다. 너무 바쁘다. 아무래도 일 인GA 센터장이다 보니까, 어, 사실 센터 overriding은 거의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월납 천만 원을 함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별로 남는 게 없다 보니까 개인 영업을 해야 됐었습니다. 네, 그래서 개인 영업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일을 했었는데 연, 연봉이 오백이었다고 했었잖아요, 처음에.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일주일에 네 명도, 세 명도 잘 못 만나고 맨날 사무실에서 고, 일주일에 다섯 명 만났나? 아, 그래도, 그래도 하루에 한 명 정도씩은 만난 것 같아요. 계속 고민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. 그런 제가 주에 이십 명 이상을 만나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었고요. 너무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. 정확한 표현이 고통인 것 같습니다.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하니까 루틴이라고 하죠. 계속 반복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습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안 만나면 이상해지는 느낌이 듭니다. 안 믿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네, 제가 이제 더블유에스에서 구 년간 삼천 건을 했더라고요. 월 평균 삼십 건 정도를 했는데, 월 평균 삼십 건 하려면, 어, 주 스무 명은 만나야 됩니다. 많은 영업에 대해서, 세일즈에 대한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 강조하는 게 habit, 습관이거든요. 이 습관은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. 꾸준한 반복을 통해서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보험 영업사원한테 반드시 만들어야 될 습관은 첫 번째는 prospecting의 이제 습관입니다. 계속 새로운 고객을 발굴해야 되고 새로운 시장을 연구하고 고민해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활동량, prospecting을 토대로 활동량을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나 자신을 제어도 하고 그럴 목적으로 저축을 하셔야 됩니다. 네, 저축을 하셔야 꾸준하게 영업하실 수 있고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. 이 습관을, 어, 정말 중요한 것이고요. 이 습관만 확실히 된다면요, 고객 만나는 시장이 계속 발굴이 되고 계속 활동을 계속한다.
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무엇이 나-, 생기냐면 계약하는 습관이 생깁니다. 일 일에서 십 일까지 한 열다섯 건에서 스무 건을 하고, 십일 일에서 한 이십오 일까지 나머지 열 건을 채워서 삼십 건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십오 일부터 말일까지는 사무실에서 이제 업무를 보는 그런, 물론 고객도 만나긴 하지만 그렇게 지금 습관이 돼 있어요. 습관은 계속 꾸준한 반복과, 어, 시행착오와 고민 끝에, 고통 끝에 이제 만들어진 건데, 어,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면 자연스럽게 급여나 재산이나 자산이나 삶의 가치에 대해서도 어떻게 보면 일부 이, 이룰 수 있습니다. 내 인생이 여유가 생기고 일이 잘 되면 모든 게 많이 안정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, 어, 습관의 중요성은 워낙 많은 이제 세일즈 전문가님들이 많이 말씀을 하셔서요. 여기까지 하고요. 계속 고민을 하고 모자란 부분을 채우는 그런 열심히 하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